자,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십이월 구일에 있을 이십삼 년도 K리그 마지막 경기 승강 플레이오프 이 차전 강원에프씨와 김포에프씨 강원 홈경기 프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고 계신 스쿼드가 제가 예상하는 선발 스쿼드입니다. 일 차전에서는 갈레고가 선발로 뛰었으나 아마 많은 분들이 갈레고 선발에 대해서는 아쉬워하는 장면이 좀 많았죠. 그리고 좀 흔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해주길 바랬었는데 그 역할을 잘 못해줬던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 차전에서 유인수 선수가 교체로 들어와서 저는 개인적으로 유인수 선수가 좀 더 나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번 리뷰에서도 말했다시피 이제는 이겨야 되는 경기입니다. 일 차전은 안정적인 경기를 펼쳤다면 이제는 이겨야 되는 경기를 펼쳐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우리가 잘했던 거, 그리고 기존에 우리가 수원삼성, 수원에프씨, 대전하나시티즌, 제주까지 그, 그 경기들을 거쳐오면서 잘 만들어졌던 우리의 스쿼드가 나오지 않을까, 우리의 전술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유인수가 다시 선발로 뛸 것 같고요. 그리고 기존처럼 황문기가 공격 시에 윙으로 올라가는 그런 전술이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윤정환 감독 체제에 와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전술이었거든요. 우리가 가장 잘하는 것을 가장 중요한 경기에 써야 되지 않겠는가. 굳이 지금 와서 변형을 주기 위해서 했다가는 그 일 차전처럼 뭐 동선이 겹친다거나 이런 불상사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수능 볼 때도 그렇잖아. 수능을 앞두고서는 기존에 했던 생활 패턴대로 진행을 하듯이 이 마지막 경기에도 기존에 우리가 잘했던 거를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갈레고 같은 경우는 후반 교체로 들어와서 상대편이 김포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많이 뛰는 스타일의 경기를 진행을 하거든요. 그럼 상대편이 체력이 떨어졌을 때 후반에 들어와서 상대편 포메이션을 휘저어주고 상대편 위치를 교란시켜주는 그런 역할에서 갈레고가 충분히 능력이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갈레고는 이번 일 차전에 맞섰을 때 그 스타일이 에프에이컵에서도 겪어봤기 때문에 약간 간파를 당하고 있지 않나. 그러면 상대편이 지치고 집중력이 흐트러질 때 빠른 스피드를 이용을 한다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볼 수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김대원, 이승원, 유인수 기존대로 진행을 하고, 지금 제가 고민인 게 웰링턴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게 맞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해서 웰링턴이 교체로 나올 것 같아요. 기존에 있던 윤일록이 아 부상으로 조금 힘들지 않나 라고 예상을 해봐요. 물론 그때 들것에 실려나갔단 말이야. 그게 만약에 페이크라면, 김포를 속이는 회의 작전이라면 아주 대단한 작전이 되겠지만은 일단은 보여지는 거 가지고 우리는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윤일록보다는 웰링턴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기에서 부상으로 들것에 실려서 교체가 될 정도라고 한다면 삼 일 만에 경기를 나오기는 아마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 기존에 유, 어, 윤일록이 나오기 전 그 자리에서 활동했던 웰링턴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그렇게 예상을 해보고, 나머지 멤버들은 역시나 건들지 않고 그대로 나올 것 같습니다. 정말 이제 마지막입니다. 삼십팔 라운드도 다이렉트 강등 아니면 한 번 더 기회
에이치에이제이아이엔님 어서오세요.
겠지만은 이제는 한 번 더 기회가 없습니다. 삼십팔 라운드보다 더욱더 단두대 매치라고 생각이 들고, 저는 그나마 긍정적으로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저번 경기 저는 사십 점밖에 못 줄 정도로 우리 선수들이 잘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그 상황에서 김포랑 대등한 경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기존에 했던 전술을 갖고 와서 제대로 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해주면 너무 고맙겠지만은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의 플레이만 해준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우리가 이길 수 있을 확률은 상당히 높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경기장 분위기, 지금 제가 안, 음, 이야기 들은 것만 하더라도 예매가 육천오백 석이 넘었어요. 그 말은 만 명 이상의 관객이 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제 개인적으로도 아마 이 정도면 올해 역대급, 어, 관전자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그 분위기도 있는 거기 때문에 정말 힘들 때 그 분위기, 우리 팬들의 함성 소리에 우리 선수들은 한 발 더 내밀고 힘을 실을 것이고, 김포 선수는 아무래도 위축이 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일 방문하시는 팬들 정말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이제 더 이상 뒤가 없습니다. 우리 선수들 정말 뒤가 없다는 마음으로 뛰어줘서 꼭 진짜 연장이랑 승부차기 가지 말고 구십 분 안에 경기가 끝낼 수 있도록 좋은 결과 가져와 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 역시 내일 당연히 가고요. 그리고 구단에서 진행하는 하이파이브 행사, 그리고 나르샤에서 진행하는 에스코트 행사도 저희가 다 당첨이 돼가지고 또 거기 참석을 합니다. 그 영상까지 제가 브이로그에 다 올릴 거고, 최대한 우리의 좋은 분위기들도 영상에 담아서 올릴 예정이니까 그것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아, 저도 벌써부터 긴장이 돼요. 많은 팬들도 긴장이 될 것이고, 특히 우리 선수들도 더욱더 긴장되고 기대감, 들뜸도 있을 것 같습니다. 불안하기도 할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 선수들 정말 힘낼 수 있게 많이 와주시고 많은 함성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마지막 프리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결과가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강원FC 화이팅을 외치면서 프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원FC 화이팅!